제가 옛날 사진첩에서 찾은 몇 장의 추억 사진으로 서로 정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준비하고자 생각했는데요. 처음 결혼 사진을 어르신들께 부탁을 드렸어요. 그런데 사진을 주시면서 너무 부끄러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건네지도 못할 만큼 부끄럽고 창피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0대의 신랑 신부처럼 진짜 아직도 그 마음속에는 그런 소녀가 숨어 있는구나. 그러면서 그 수줍은 미소 속에서 5, 60년은 젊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행복했습니다. 그럼 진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부는 결혼 사진을 보고 누군지 알아맞히는 퀴즈 시간입니다. 그리고 2부는 젊은 시절의 사진을 보고 또 사람을 알아맞추면 되는데요. 일단 순서 진행하기 전에 먼저 신랑 신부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앞에 이름이 계신 신랑 신부는 앞으로 자리에 와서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부끄러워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어서 오세요. 여기 이름이 벌써 있습니다. 우리 박수로 좀 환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결혼한 지 너무 오래되셔서 기억에 없으시죠? 저도 30주년밖에 안 됐는데 저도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쉽게도 오늘 길덕성 장로님 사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셔서 오늘 참석을 못하셨어요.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가 사실 어르신들의 뒷모습만 보지 저 뒤에 앉아있거나 4층에 앉아있으면 어르신들의 이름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이렇게 써서 붙여드릴 테니까 써서 드렸는데 이 이름을 보시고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마칠 때에도 이 이름을 보시면 정답을 빨리 맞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퀴즈 시작할까요? 네. 제가 화면에 결혼 사진을 띄우면 이제 어떤 분인지 맞히면 되는데요. 본인과 직계 가족은 제외하고 손을 드는 분께 기회를 드립니다. 당연히 맞히면 선물이 있지요. 자, 1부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통 혼례복을 차려입은 신랑 신부가 보이시죠? 네, 얼굴이 좀 크게 나오면 좋겠는데 참 아쉽습니다. 이 큰 화면을 띄우면 좋겠는데 제가 그러면은 힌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척의 소개로 같은 동네에 사는 한 살 어린 신부와 결혼한 23살의 신랑입니다. 1남 3녀의 자녀를 두었고요. 모두 총 17명의 자손을 갖게 되었습니다. 신랑은 젊은 시절 육상 선수도 했으며 축구, 탁구 등 인기를 잘해서 동네의 인기남이었다고 합니다. 신부의 어떤 점이 좋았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네, 아닙니다. <laughs> 네, 길덕성 장로님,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강원도 내명교회와 마석 장영교회를 기초를 닦으시면서 선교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훌륭한 분이 계셨다는 것을 저도 이번 기회에 알았습니다. 이제 장로님 가족들 나오시죠? 네, 두 분이 결혼해서 이렇게 많은 가족이, 번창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2번 문제입니다. 네, 키가 훌쭉 큰, 아유, 너무 빨리 맞히시네. <laughs> 네, 저기 집사님. 네, 맞습니다. 권혁용 나순남 집사님이십니다. 결혼 당시 신랑 신부의 나이가 가장 많은 커플이셨습니다. 2남 2녀 4자녀를 두시고요. 지금 현재 모두 15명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신부에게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을 결심하셨나요? 그랬더니 만나러 나왔는데 ROTC 1기 제복을 딱 차려입고 키가 크신 분이 딱 나오는데 그 모습이 너무 멋있었다고, 그래서 결혼을 성공하셨습니다. <laughs> 평생 삼육기관에서 일하시고 지금 또 화목한 가정을 꾸리면서 행복하게 사십니다. 자, 이제 3번 문제 나오겠습니다. 자, 이 두 분은 누굴까요? 제가 보기에 신랑이 아주 멋있게 생긴 것 같은데요. 네, 빨리 맞추시네. 네, 일어나서 대답해 주세요. 네, 오정원 장로님 맞습니다.
친척 소개로 만나셨습니다. 고모님 소개로 만났다고 하십니다. 신랑 외모가 선하고 멋있었다고 신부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2명의 가족이시고요. 운전을 아주 잘하십니다. 운수업을 크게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절제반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가족이 아주 화목하죠? 네, 그 다음 4번 문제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누구일까요? 신랑의 고향은 의성이며 결혼 후 서울에 오셔서 위생병원에도 근무하시고 또 특별히 음악을 좋아하셔서 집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듣는 낭만파라고 하십니다. 네, 지적하신 분 일어나서 답해 주세요. 네, 김선영 장로님 댁 맞습니다. 지금 이남을 두시고요. 10명의 가족이 되셨습니다. 아드님이 김상기 집사님이라고 지금 현재 한국에는 안 계시지만 왔다 갔다 캐나다에서 하고 계시는데 그 분이 아들입니다. 그 다음 좀 아는 얼굴이 나오죠? 자, 5번 문제 나옵니다. 자, 5번 문제. 네, 가족들이 많은데요. 제가 신부 인터뷰를 했을 때 두 분 다 혼자 계실 때, 네네. 네? 아, 맞습니다. 두 분 다 혼자 계실 때 외로울 때 만나서 중매인이 막 서둘러가지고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동안 열심히 사셔서 손자녀까지 보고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절이라고 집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원주가 고향이셨고요. 지금도 일을 하시는 능력 있는 신랑이라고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laughs> 딸 3명과 함께 가족이 모두 16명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6번 문제 나갑니다. 네, 누구일까요? 좀 헷갈리시나요? 힌트가 들어갈까요? 아, 네, 저기. 땡, 틀렸습니다. <laughs> 농협에서 10년 근무하신 후에, 네, 앞에 앉아주세요. 10년 후 23년째 주유소 일을 하고 계시고요. <laughs> 네, 저기 집사님, 네, 집사님. 네, 집사님. 네, 맞습니다. 조신자 집사님, 이정섭 장로님이십니다.
지금 2남 2녀를 두시고 가족이 모두 15명이 되었습니다. 농협에서 근무하신 후에 23년째 주유소 사업을 하고 계시고요. 또 신부는 남편의 외모가 점잖고 다정한 편이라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7번 문제 나갑니다. 우리는 누구일까요? 아주 참한 신랑 신부가 서 계시죠? 누굴까요? 네. 네, 유일열 장로님 맞습니다. <laughs> 아직 모습이 많이 남아 계신가 봐요. 금방 아시네요. 친척 소개로 서너 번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친정 언니 인도로 교인이 되어서 또 가족들을 모두 교회 안에서 인도하게 된 그런 가정입니다. 일남 일녀를 두셨고요. 건설업에 종사하셨고 아직까지 성실하게 일하시는 남편이라고 하십니다. 자, 그 다음 2번이 이제 8번 문제입니다. 8커플인데 8번 문제면은 누구나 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마지막 사진을 가지고 누구라고 물어보지는 않겠죠. 네, 그럼 그 다음 사진을 볼게요. 네, 이분들이 결혼하셔서 첫 번째 딸을 낳으셨습니다. 이 교회에 같이 다니는 저 어린 딸은 누구일까요? 저 딸은, 네, 맞습니다. 김현정 집사님이십니다. 이민영 장로님 사모님이시죠. 네, 미군 부대에 근무하는 신랑이 너무 제복을 입고 나타났는데 멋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분이 결혼하신 후에 미국에 가서도 사셨고요. 다시 귀국하셔서 지금 15명의 가족으로 행복하게 살아 계십니다. 이 신랑은요, 결혼하실 때 서로 그 양쪽 가족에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신부가 마음에 들어서 그 다음에 집에까지 찾아가서 용감하게 결혼 승낙을 받아냈다고 하는 로맨티스트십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사진 퀴즈는 다 드렸고요. 추가로 퀴즈를 더 드리겠습니다. 가끔 제가 이제 이렇게 소개를 드리면서 멘트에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는데요. 잘 보시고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9번 문제. 대부분 친척이나 교인, 지인들의 소개로 중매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 시대에는. 그런데 연애 결혼을 했다고 주장하는 신랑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구실까요? 네, 진짜 이건 찍어야 되는데 제가 아까는 뭐 누구의 소개로 했으니까 몇 분 걸러내시면은 조금 쉽게 맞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들으셨죠? <laughs> 네. 누구실까요? 네. 아, 맞습니다. 이정섭 장로님이십니다.
농협에 같이 근무하시면서 연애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 신랑에게 신부의 어떤 점이 좋았냐고 질문을 했을 때 가장 빨리 망설임 없이 예뻐서 라고 답한 신랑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laughs> 누가 가장 로맨티스트일까요? <laughs> 누구실까요? 누구실까요? 네, 집사님. 네? 아유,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너무 잘하시네. 네, 김수열 신랑님이십니다. 2위는 이정섭 신랑님이신데 앞에 콩깍지가 씌워서 그때는 예뻐 보였다 이렇게 얘기해서 조금 몇 초가 늦어서 2위로. <laughs> 그 다음 한 번 만나고 신부가 마음에 들어서 바로 결혼을 결심한 용감한, 한 번으로 끝낸 용감한 신랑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같은 분은 아니니까 이제 한 서너 분 중에 한 분일 텐데 누구실까요? 음악을 틀어놓는 로맨티스트라고 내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는데. 네, 김선영 장로님이십니다. <laughs> 아직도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마지막 문제요. 굉장히 부끄러워하셨는데 제가 이 문제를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시골을 떠나고 싶은 소망이 있는 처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개로 만난 멋진 신랑이 서울을 살게 해준다고 해서 결혼을 <laughs> 결심한 신부가 있습니다. <laughs> 누굴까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누구실까요? 네. 네, 오정원 장로님 사모님 허달막 집사님이십니다. <laughs> 네. 이제 두 번째 2부 퀴즈 나옵니다. 이제 앞에 계신 분들은 다 하셨고요. 이제 2부 퀴즈 나갑니다. 사진에 젊은 시절의 사진을 받았는데요. 이분들의 젊은 사진을 보고 지금 누구신지 맞추면 됩니다. 사진 보여주세요. 네, 말을 탄 왕자님이 등장했습니다. 이분은 누구실까요? 네, 장로님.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 아니고 이제 새로운 분이십니다. 이제 결혼 사진은 끝났고 새로운 분들이십니다.
네. 아닙니다. 운동과 바둑을 좋아하시고요. 이남매를 두시고, 네. 네, 이강덕 장로님이십니다. 네. 사모님, 집사님께서, 김난순 집사님께서 문서전도 일 때문에 아직 활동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 같이 참석을 못해서 이 앞에 같이 못 모셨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무일푼으로 쫓겨나서 정말 두 분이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그 고생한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자매, 형제, 또 가족들이 같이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여고생들 세 분이 어린 시절에 세 자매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자매가 같이 다니십니다. 지금 84살이시고요. 충청도가 고향이십니다. 기름 사시다가 별내에 오셨는데 요리사도 하셨다고 합니다. 양선반입니다. 네. 네, 이름이 아주 예쁘십니다. 이혜미자 집사님이십니다. 네. 자, 그 다음 사진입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네, 노래를 잘하셔서 장기자랑에 나가서 상도 받으시고 젊은 시절 정치 활동도 하시고 아주 지금 태어나셨으면 큰 인물이 되실 뻔한 그런 집사님이십니다. 옆에 많이, 예. 늠름한 신랑과 결혼하셨는데요. 이 분은 누굴까요? 그냥 봐선 잘 모르시겠죠? 집사님을 맞추시면 되는데요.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그 아들이 같이 교회 다니고 있는 김장수 집사님이십니다. <laughs> 누굴까요? 안 맞추신 분이 한번. 네, 맞습니다. 박봉선 집사님이십니다. 박봉선 집사님 댁은 김장수 집사님이 청년 때 교회에 믿음을 받아들이시고 나서 온 가족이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다리 위에서 멋지게 서 있는 한 젊은 처녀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미 결혼하시고 아이도 낳으셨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봐도 미인이시고 멋지시죠? 미소가 아름답고 또 뜨개질도 잘 하신다고 합니다. 청량리 사시면서 덕송리 교회, 네, 저 뒤에. 네, 박정숙 집사님. 네? 네, 맞습니다. 양성반의 홍영분 집사님이십니다. 이제 퀴즈가 마쳤습니다. 한두 장의 사진으로 우리가 오랜 세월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다 알 수는 없지만 함께 서로를 알아가고 소중한 추억을 나누는 시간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평생 믿음을 지키며 가정과 교회를 지킨 그런 삶을 보여주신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 박수로 이분들 퇴장하실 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